와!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님들 이 게임 유입인데 한국 랭킹 한 5등 정도 하면은 잘하는 거임? <laughs> 그 유입들 항상 그거 하잖아. 막 스크린샷 찍어가지고 나 이 게임에 재능 있는 거 아니냐? 하면서 막 승률 올리고.
온 세상이 적이라도
9암살 영상 한 번 더 뽑아볼까 님들? 취권도사 말고 소라게 사서 9암살 영상이나 한 번 더 뽑아보자.
마법의 소라야, 원더랜드가 어딨는지 알아?
아까 너무 이지해가지고 그 영상은 못 쓸 것 같고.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그렇지.
걱정하지 마. 내 골렘일 뿐이야.
아, 근데 한국 사람 많은데 이거 연패 탈 수 있을라나?
누이야,
제 전적 좀 봐주세요. 속이 뜨끈해진다. 뜨끈해져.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템 나쁘지 않은데? 구함 빡가능? 난 우리 한국 사람들이 트럭을 몰았으면 좋겠어. 그래야 오픈을 안 하지.
바다가 오는.
이거 제가 개발한 조합인데 람자님도 해주세요. 3야수 3정령. 진짜 야라하지 마세요 진짜. 누굴 바보로 하나. 아무리 유입이지만 그 정도는 안다고. 왜 네이마르 뭐 안 뛸 거라는 얘기가 있었어? 너무나도 고통스럽군요. 부상 때문에 못 뛸 줄 알았는데 연습 영상 보니까 잘 뛴다고? 지금 그 얘기하는 거지? 우리 만날 거면 11라운드에 만납시다 선생님. 그래 서로 좋잖아. 11라운드에 만나자고.
내
오헤노바도지님 되게 부정적이지 않았었어? 막 포르투갈 아 이거 사실 못 이길 때 막 이런 말 겁나 하더니 포르투갈 한번 이기니까 희망을 받나봐. <laughs> 포르투갈 전 하기 전만 해도 막 아 이거 사실상 현실적으로 좀 힘들 때 막 이런 얘기 많이 하더만 갑자기 포르투갈 이기는 거 보더니 태세 전환하네. 그냥 지더라도 골이나 양쪽 다 많이 넣었으면 좋겠다. 우리나라도 좀 넣고 그래야 좀 재밌지. 아 몰라, 나 이거 사진 안 낼래.
대주술사를 물리치고 싶다고? 날 먼저 상대해.
태훈님 딱 어디 가서 욕먹기 딱 좋은 채팅. 이기면 이긴 거지. 그렇게 꼬치꼬치 파고들면은 사람들이 안 좋아해요. 하, 오픈을 안 할 수가 없다. 안 할 수가 없어.
우정은 마법이야.
나 이거 크립 잡을라나? 불안한디. 조기 축구? 밖에 산책도 안 나가는데? 평가전 우리나라 5대1로 졌대. 5대1로. 운동 좀 해. 싫은데? 안 할 건데? 나중에 병 걸리고 후회할 건데? <laughs>
너와 맺은 맹약에 따라 명한다. 마법석 봉인 해제!
아씨, 이거 딱 봐도 못 잡는 각인데? 이거 템 골라야 잡을 것 같아. 템 고를게. 안 고르면 못 잡을 것 같아. 오케이.
넌 내 골렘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아! 템 너무 구려. 저 지금 갑자기 오픈 왜 하지?
다들 나더러 미쳤다고 하지만 전부 계획된 일이란 걸 아무도.
응? 아버지의 칼?
무려 아니면 위
님들나 그냥 이거 유감할까요? 화룡도 하나 믿고 유감한다? 유감이면 템 나쁘지 않거든? 생명의 수정 골라서 키라각 보고, 그러니까 점단각도 나오고, 경기 내용은 좋았다고? 아씨, 유감 맞나? 유감 한번 해보자.
소녀의 꼬리를 허락 없이 만지는 건 무례하다냐.
화룡도 믿어.
어머니.
돈이 겁나 없긴 하네. 일본이 진짜 잘하긴 잘하나 보다. 나 이거 크림 못 잡을 것 같은데? 님들? 잡나? 아씨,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충이라서 잡으려나? 잡네?
생명의 수정이 너무 많이 나온다 이러면.
넌 내 사람이니
아버지의
어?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어, 미친!
날 꼬마 달걀이라 불러도 좋아.
이게 야스지.
난 나중에
와!
꿈을 꿀 때마다 눈물을 흘리며 깨어나.
야스가 별건가? 이런 게 야스지. 화룡도 너프? 일단 나는 즐길 거 다 즐기고 그 이후에 하도록. <laughs> 어이, 묻혔다리. 이거거든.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캬.
난 이 순간부터 나약한
몰라보는구나.
게임 재밌다.
오라버니가 아니라 대주술사의 검이자 방패야.
재밌어. 아, 몰라. 아, 둘리 3개 나가 그냥. 오토체스 님들 이거 되게 재밌는 게임이네요. 저 이거 시작한 지 한 4년밖에 안 됐는데, 아, 이거 되게 재밌는 게임이네요. 저 유입이거든요. 유입. 첩첩첩첩첩첩. 아, 비자 뭐야? 첩첩첩첩첩. 호로록. <laughs> 럭키 비자 일성보다는 화룡도 이성이지. 아, 근데 지겠다. 아이, 뭐해 이거 쓰레기 같은 놈. 하하이, 좋다 좋아. 와, 화룡도가 나옴과 동시에 알이 딱 나와버리네. 와따. 오늘 뭔 날인가봐. 연패 피하는 실력도 그렇고 오늘 뭔가 딱 잘 맞네. 전판도 연패 두 번 잘 피했잖아. 7라운드 회피, 14라운드 회피. 이번 라운드도 7라운드에 사제 올렸다가 8라운드에 딱 만날 거 알고 내려서 무승부. 첩첩첩첩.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내가 대표팀 운을 가져가 버렸다고? 이렇게 운 좋은 날, 님들 봐봐. 운 좋은 날은 계속 운이 좋은 걸까? 아니면 운이 좋았기 때문에 앞으로 운이 나쁠 확률이 높은 걸까? 그러잖아. 운을 땡겼었다고 하잖아. 이런 날, 만약에 운이 좋은 날 로또를 사야 돼? 아니면은 운이 좋았기 때문에 그런 걸 사면 안 되는 거야?
사야 돼? 의식하는 순간 땡겨 쓰는 거야? 아, 이 게임 너무 편하다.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내게 밀짚 모자 쓴 꼬마보다 큰 현상금이 걸릴 일은 없겠.
캬, 9레벨에 50원. 아, 9레벨에 흑마랑 무소 좀 찾아보고. 님들 이 덱 좋은 듯? 이 덱 한번 해보세요. 제가 초보라서 잘 모르는데 화룡도 이성 이거 3코 이성이거든요? 이것만 뽑으면은 1등 웬만하면 가능하더라고. 제가 잘 모르긴 하는데 이게 비싼 기물도 아닌데 엄청 세요. 님들도 쓰셈. 아, 근데 마나템 너무 많이 날라오는데? 아, 생명수정도 너무 많은데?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일단 이건 가보.
등가 교환의 법.
저리 치워. 난 완두콩이 정말 싫어. 저리 치워.
내게 밀짚 모자 쓴 꼬마보다.
마법의 소라야.
뭔가 이상하다 했네. 확인했어. 무소가 안 나오네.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세상에 빛이 없다면
오케이,
상관없다.
우레가 세상을 밝히리라.
용돈까지.
어머니.
참, 여우는 안 나오는데 얘는 잘 나온단 말이지. 희한해.
녀석들을 지배해주겠어.
모래 폭풍은
오, 쉣?
녀석들을 지배해주겠어.
무소 안 나온 건 아쉽지만 레벨업 합시다. 어따, 좋아요, 퀴노페.
커다란 고양이라고?
둘리 삼성 나올 것 같으니까 이거 들고 가죠. 두 장 남아서 버리기 좀 아쉽네.
1등의 전사. 영묘충대기야? 아니지? 이거 뭐야 이거. 정령하려나 보다. 나이트. 이건 뭐야? 정령 메이지는 아닌데? 아무튼 뭐 정령, 야수, 사악사. 호로로로. 헤헤, 이번 주에 판다 너프 먹는데 너프 먹기 전에 개꿀 빨아야지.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근데 너프 하겠죠? 너프 하겠지 님들? 정령이 활용도 못 잡던데? 끝까지. 키라나운 활용도 못 잡던데? 뭐 이번에 주간드로도에서 한다고 뜨긴 했으니까 믿어봐야지. 이게 진짜 마지막 화룡도 영상일지도 몰라 님들. 이 시원함 앞으로는 느낄 수 없을지 모른다고. 첩처러첩첩첩첩첩 첩처러첩첩첩. 아까 내 연패 끊었지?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일로와. 공격력 너프 그런 거 아닐 것 같은데? 무적 건들지 않을까? 나 진짜 행복회로 너무 오지게 돌리나? 내가 진짜 무적을 엄청 강조해서 얘기했거든. 근데 내가 딱 그거 자료를 넘겨준 주에 활용도 너프안이 뜨니까, 너프할 거라고 뜨니까, 아, 내가 너무 기대를 하나? 스킬딜 너프? 아, 무적 건드는 거는 너무 내 욕심이 과한가? 그래, 이게 지금 무적이 없어져도 여우보다 훨씬 좋다니까? 내가 그렇게 얘기해서 꼭 무적이어야 되냐고, 무적 말고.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와우, 키라나 안 해요. 그 뭐야. 무적 말고 적당히 뭐 스킬 쓰는 동안 데미지 감소 효과라든가 이런 걸로 대체할 수 있는데 왜 꼭 무적이 있어야 되냐고 엄청 열심히 얘기했단 말이지. 아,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맞아. 거기 근데 주간드로도에 떴는데 너프 안 한 <laughs> 경우도 있었어 예전에. 정확히 뭔진 기억 안 나는데 어? 저거 너프 하려나 보다 했는데 너프 안 한 경우도 있었어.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그게 뭐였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거든?
난 창을 지배하면서
맞아. 그런 적도 있었지. 발톱이었나? 언데드? 정확히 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아 저거 다음 주에 너프 하려나 보다 했는데 그냥 소리 소문 없이 지나감. <laughs> 맞아. 아, 그런 적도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안돼! 안돼! 화룡도는 신이다. 달다 달아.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와, 여기서 되게 아슬아슬하게 졌네. 아슬아슬하게 이겼네? 졌대. 아니, 사실 무적이 이게 말이 되냐고. 무적은 없애야지. 죽일 수는 있게 해줘야지. 아니면 하다못해 그 스킬 날아가잖아요. 투사체 날아가는 동안 무적됐을 때 그 스킬 씹는 거라도 없애줘야지. 막 화염의 마법사나 지옥기사나 이런 스킬 날아가는 도중에 얘 무적 쓰면은 그거 다 씹잖아. 둠도 그렇고. 그런 건 없애야지. 그냥 피해 감소 정도 해주면, 그냥 아예 삭제하는 게 나는 맞다고 보는데, 그게 어려우면 그냥 피해 감소 정도로 바꿔줘야지. 그래, 둥궁 씹힐 때가 진짜 계열받아. 말이 되냐고. 쩝쩝쩝. 얘 또 만났네. 쩝쩝쩝쩝쩝. 쩝. 이 친구 엄청 세네. 쩝. 내가 더 세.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오케이. 무서. 무서.
여우가 무슨 나쁜 마음을 먹을 수 있습니까?
무서.
날 봐.
토템.
날 봐.
난 이 순간부터 나약한 오라버니가 아니라 대주술사의 검이자 방패.
호이.
대륙은 넓고 강은 세차게 흐르고 있.
사코이성 더럽게 안 나오네. 이 친구 비자 히라까지 나왔네. 쪼로 첩첩첩. 오케이. 키노페 CC 좋아. 소라게 잘 붙었고. 얘 좀 죽이고 싶다. 얘 좀 무서운데? 비자이성 들고 오는 거 아니야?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일단 카니성?
대륙은 넓.
강은 세차게 흐르고 있다. 우린 원하는 만큼 싸고.
해외 사냥꾼이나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트위치로 보다가 유튜브로 보니까 화질이 좋네요. 트위치도 저거 까시면 돼요. 확장 프로그램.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전설템이 너무 다양하게 나와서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네. 아, 여기 6.0 맞췄네요. 난 분노의 도끼가 하고 싶어요.
목조르기 덩. Follow the light.
여우가 무슨 나쁜 마음을 먹을 수 있습니까?
와, 여기 어정미성까지 찍었네? 적패는 적패로 잡아야 제맛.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오야.
대주술.
Nature is the best teacher. 나는 악마 사냥꾼이 될 거야. 물론 별명은 꼬마.
어이, 미친?
역할극 어때?
응? 광신창에는 안 쓸 것 같다.
이 숙녀가 그 신선한 보리쌀을 먹어보고 싶은 사람.
컷!
이 정도 미모는 우습지.
저기도 보냈나? 저긴 내가 아니네? 어우씨, 이 친구 센데? 누가 나한테 고맙다고 채팅 쳤다고? 아, 인제 봤어요. 아, 근데 이 빗자가 너무 매서운데요? 응, 어쩌라고? 내가 너를. 컷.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화룡도 너프 기원 대략 한 751차. 아, 역시 뉴비치고 운이 좋아서 1등을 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기물이네. 이게 딱 16라운드에 이성이 되는 순간 1등 확신했죠. 이게 6정령도 사실 화룡도 못 죽여요. 무적 때문에 죽일 수가 없어. 어쩌다가 전투구도 좋으면 한두 번 이기긴 하는데 거의 10번 싸우면은 한 7번, 8번 지더라고. 내가 6정령으로 상대를 몇 번 해봤는데 되게 어렵더라고요. 차라리 6정령을 포기하고 뭐 대충 4정령만 맞춘 다음에 나머지 다른 시너지 넣어서 잡는 게 맞는 것 같긴 해. 뭐 아무튼 주간 드로도에서 다음 패치 때 화룡도 건들 예정이라고 예고가 떴으니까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봅시다. 제발 이게 화룡도의 마지막 영상이 되길. 썸네일에다가 영정사진 딱 해가지고 화룡도 얼굴 박아놔야겠다. 아무튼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